여러분, 공기업 부채가 충격적이다. 이러다 나라 망한다. 이 말이 여러분 사실일까요? 일단 이것을 보시지요. 5년 새 공기업 부채 증가율입니다. 5년 새 말입니다. 35.85%예요. 엄청나죠? 예. 공기업 부채가 35.85%가 5년 새에 늘어났다는 것은 도대체 공기업은 뭘 한 건가요? 퍼주기만 한 건가요? 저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기업이라는 건 모름지기 말입니다. 이익을 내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그런데 부채가 35.85%가 늘어났다는 건 이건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습니다. 실질적으로 한번 보실래요? 추세선을. 보면 여러분도 충격적이라고 생각하실 거고 이러다 나라 망한다는 이야기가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이거 한번 보세요. 예, 2022년에 공공기관 부채가 670조입니다. 자산 대비해서 말입니다. 부채 비율은 174.3%예요. 다 퇴출감입니다. 다 퇴출감이에요. 아니, 부채 비율이 174.3%면 이게 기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민간기업은요, 이 정도 되면 말입니다. 금융당국에서 예, 재무약정이라는 예, 그런 구조조정을 시작을 합니다. 174%가 되니까. 그런데 공기업은 아무 이야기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2017년에 예, 493조 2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때에 대비해 보면 670조는요. 예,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176조 8천억 원, 35.85%가 늘은 거예요. 장난 아니죠? 이게 2018년에도 500조 7천억까지 늘더니요. 지금 급속하게 느는 것을 보면 2019년에 524조 2천억 원입니다. 엄청나게 늘었죠? 한 해에 23조가 넘게 늘었으니까 진짜 많이 늘은 겁니다. 게다가 2020년에 540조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요, 2020년에서 2021년 사이에 무려 말입니다. 40조가 넘게 늘어납니다. 40조. 장난 아니죠. 그런데 2021년에서 2022년에는요. 더 많이 늘어납니다. 거의 90조 가까이 늘어납니다. 90조 가까이. 이게 나라냐 이런 말이 여러분, 이 부채가 증가하는 것을 보면 이게 틀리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부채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습니다. 지금 2021년에서 2022년 사이에 부채가 거의 90조 가까이 늘어났는데, 이렇게 늘어난 배경에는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예, 이 공공물가를 적기에 올리지 않고 미루다가 예, 지금 이렇게까지 사고가 난 거예요. 한전도 그렇고요. 예, 가스공사도 그렇고요. 지금 난리도 아니거든요. 한전만 하더라도 말입니다. 예, 2021년하고 2022년 사이에 부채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납니다. 이게 192조 8천억 원이나 되거든요. 전년 대비해 보면 47조나 늘었습니다. 47조. 마찬가지로 가스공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게 전년 대비해 보면 17조가 늘어서 52조예요. 52조. 예, 이 두 기관에서만 60조 4천억 원이 늘어났으니까 장난 아니게 늘어나죠. 예, 60조, 65, 64, 65조네, 65조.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많이 늘어난 겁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일은요. 지금 2020년부터 2021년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때는 말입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여기는 뭐, 예, 이게 에너지원의 가격이 뭐 폭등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41조 8천억 원이나 늘어났잖아요. 이거 돈 뿌린 겁니다. 돈 뿌린 거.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문재인 정부는 표를 위해서라면 나라 곳간이든, 예, 기금이든 아니면 공기업의 자금이든 그냥 막 뿌렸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나라 곳간은 텅텅 비고요. 공기업은 부채가 엄청나고요. 여기에 기금이라는 기금은 모조리 사라지는 아주 최악의 결과를 가져왔거든요. 저는 윤석열 정부가 태동하자마자 이 부분을 제대로 조사할 줄 알았거든요. 안 하고 있어요. 아직도. 1년이 지났는데도.
이러다 나라가 망한다는 이야기가 여러분 틀린 말이 아닙니다. 부채가 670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670조가 되면 가장 심각한 게 뭘까요? 어떤 시기든 이게 공공기관, 공기업, 뭐 준조세라고 이야기하는 전기료나 가스료나 수도료나 다 올릴 겁니다. 그러면 그게 누구한테 다가오나요? 국민들한테 다 다가옵니다. 안 올리면 망할 거니까. 진짜 심각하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나라 빚이 1100조가 넘어서는 상황에서 공기업의 빚이 670조까지 늘어나면 이거 버티기 진짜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 여기서 지금 공기업은요 이렇게 빚이 많은데도 구조조정을 안 해요. 완전히 말입니다. 예, 뭐 제가 이렇게까지 표현해서 죄송하기는 한데요. 예, 놀자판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부채 비율이 이 정도면 민간기업은 지금 생존도 못했고요. 예, 당연히 말입니다. 구조조정은 아주 강력하게 이루어졌을 겁니다. 구조조정이라는 게 예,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인력을 줄인다든가 사업부를 판다든가 아니면 자산을 매각한다든가 예, 임금을 줄인다든가 엄청난 진짜 각고라는 말, 예, 뼈를 깎는 구조조정이 필요한데 어느 누구도 구조조정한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한국전력이 구조조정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뼈를 깎는 구조조정을 하겠다고 이야기해놓고요. 5월 1일 노동절을 앞두고 말입니다. 10만원짜리 상품권을 전 직원한테 배포했대요. <laughs> 이게 여러분 뼈를 깎는 구조조정입니까? 예, 문재인 정부에서 지정한 사장이 지금도 방만경영을 영위하고 있는 거죠. 미치죠. 부채가 192조 8천억 원인데 여기에 대한 위기감은 고사하고 말입니다. 예, 또 돈을 뿌리고 있으니 이 웃지 못할 상황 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 말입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공기업은요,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 어마무시하게 인원이 늘어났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의 10만 명이 늘어났어요. 2017년까지만 하더라도 공기업 총 정원은요, 34만 6천 명이었거든요. 그런데 2022년 말에 44만 5천 명입니다. 9만 9천 명이 늘어났습니다.
여러분, 이게 경영이라는 것은 합리화가 우선이거든요. 공기업이든 민간기업이든 이게 합리화를 잘해서 국민들에게 부담을 덜 주는 게 이게 박수를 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공기업의 인력을 엄청나게 늘리고 여기에다가 복지는 복지대로 엄청나게 강화하고, 예, 전기요금은 전기요금대로 다 올리고 도대체 어떻게 하자는 거죠? 저는 솔직히 어떻게 하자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다 파먹자는 이야기인가요? 지금 이대로 가면 딱 그 짝입니다. 이대로 가면 나라가 무너진다는 이야기가 저는 틀리지 않는다고 봅니다. 뭐 구조조정은 고수하고 말입니다. 아직도 방만 경영을 일삼고 있으니 이게 나라가 바로 갈 수 있다고요? 나라 부채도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공공기관의 당기순이익 보세요. 당기순이익. 여러분 보시다시피 2022년에는요. 공공기관 전체가 예, 적자를 냈는데 적자 규모가 13조 6천억 원이에요. <laughs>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으세요? 저도 솔직히 기가 막힙니다. 2020년까지만 하더라도 5조 2천억 원의 흑자, 예, 2021년에는 10조 8천억 원의 흑자였거든요. 그러던 것이 2022년에는 13조 6천억 원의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말입니다. 예, 지금 공공기관에서도 계속 적자가 쌓여간다는 뜻입니다. 제가 예, 모래성을 짓고 있다 이런 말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 지금 그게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 전혀 틀리지 않아요. 예, 이렇게 적자가 난 배경에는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기본적으로 공공기관장이나 정규직 직원의 평균 보수가 어마무시합니다. 공공기관장의 평균 보수는요 1억 8,500만 원이고요. 예, 직원들의 어떤 평균 보수는 7천만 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적자가 쌓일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이러다 나라 망한다고 제목을 달았는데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예, 구조조정은 아예 생각도 안 하고요. 위기란 개념조차 없을 뿐만 아니라 그냥 예, 노조의 힘만 있으면 예, 사장은 누구든지 선택을 하고 올 수 있고요. 예, 그래서 공공기관은 잘 먹고 잘 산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여러분, 나라 부채도 올 연말이 되면 1134조 4천억 원이 됩니다. 1인당 말입니다. 예, 1인당 지금 부채 자체가 1억을 넘어섭니다. 이렇게 되면요. 당장은 아니겠지만 당연히 늘어설 겁니다. 하루 1,800억 원의 부채가 늘어나고요. 1분당 1억씩 증가하고 있는 이런 상태에서 예, 공기업 부채까지도 계속해서 늘어난다면 여러분, 시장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한다 이런 얘기가 나올 거예요. 이게 나라 곳간도 왕창 무너졌지요. 예, 이 기금이라는 기금도 왕창 무너졌지요. 공기업까지 이렇게 부채가 쌓이고, 특히 말입니다. 4대 연금, 연금 충당 부채도 지금 장난 아니잖아요. 그것도 천조가 넘습니다. 그렇게 예, 나라가 지금 감당해야 될 부채만 보더라도요. 아무리 적어도 지금 거의 3천조에 육박합니다. 3천조에 육박하면 괜찮을까요? 저는 나라가 망할 수도 있다는 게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진짜 심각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에 이게 부채가 너무 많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제발 말입니다. 강력한 강력한 구조조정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이게 노조의 문제가 아니라 나라의 문제입니다. 예, 이게 공기업 직원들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저는 그런 것을 생각하면 당장이라도 말입니다. 구조조정은 아주 강력하게 저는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이대로 계속 가잖아요. 그러면요, 이게 우리도 모르게 예, 나라가 무너지는 저는 최악의 상황 충분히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위험이 저는 굉장히 커졌다고 생각해요. 예, 그 어느 때보다 위험이 커졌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이 이 상황을 알고 있으면요, 그나마 대처할 수 있는 힘이라도 있을 겁니다. 저는 예, 이 공기업의 부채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 상황이 앞으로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설명하는 이유는요, 알고 있어야 대응도 할 수 있다. 그것 때문입니다. 진짜 심각하죠. 공기업은 저러다가요, 진짜 자멸한다는 이야기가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